새해 간식으로 과자가 제격이죠. 중국 각 지역에서 즐겨 먹는 과자도 서로 달랐습니다. 오늘은 중국의 대형 인터넷 쇼핑몰인 타오바오넷의 판매 기록에 따라 지역별 과자 선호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베이징의 전통 제과에서 다오샹춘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청나라 광서제 21년에 세운 이 전통 제과 회사는 온라인 매장을 통해 전국의 각 지역에 분점을 세웠습니다. 올해는 베이징 외에도 선전, 텐진, 항저우, 시안 지역의 소비자들이 이 과자를 많이 구입하고 있습니다. 텐진시 꽈배기 과자 스바제 마화는 텐진 3대 먹거리 중 하나입니다. 기름에 튀긴 이 과자는 바삭하고 고소한 맛이 특징입니다. 텐진과 베이징 외에도 상하이, 항저우, 선전시의 판매량이 가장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동북지역 전통 음식인 똔더우바오도 많은 지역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전국 349개 도시로 팔려나가고 있으며 광둥과 저장, 장수 등지 주민들이 대량 구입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푸젠성 샤먼시의 소 넣은 과자 중 녹두소 과자가 가장 유명합니다. 녹두소 과자는 시원하며 해독할 수 있습니다. 올해 인터넷 판매량을 보면 샤먼 현지 주민보다 상하이 주민들이 더 많이 구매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외 윈난 꽃과자는 과자 안에 신선한 장미꽃을 넣어 기름지지 않고 은은한 향기가 풍겨납니다. 전국의 365개 지역에서 이 과자를 구입했고 현지 외에도 쓰촨성과 충칭시 시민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신장 위구르 자치구의 마런탕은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지역의 젊은 직장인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